여보세요?
수가, 수가.
정숙? 음.
<laughs> 시가.
뭐하노, 수가? 뭐하노?
이십사 기 정숙, 정숙님인가 보다.
아, 이십사 기 정숙 씨.
어, 정숙님이 말을 잘 들어주셨어.
뭐해, 니?
어?
뭐해?
끝났다.
어?
끝났어.
왜?
일단 장거리를 안 된다네.
아, 진짜?
응, 응, 응.
어, 니 올라온다 하지. 니 올라올 생각 있잖아.
근데 그것만은 아니야. 됐어. 어, 근데 지금, 근데 어떤 줄 알아?
어, 몰라.
근데 좀 속이 시원한데?
어, 왜?
뭐, 후회는 없다.
어, 어, 어.
뭐, 잘 가라. 이랬다.
오래, 오냐? 오냐?
아니?
아이, 아이, 툭 치면
이제 안 울어.
아니.
울 것 같은데?
어, 어.
그냥 네 목소리 듣고 싶었다.
툭 치면 울 것 같은데?
그래도
아, 이제 안 울어.
데이트 좀 나갔어?
오늘 하루 두 번 갔다 왔지.
와이씨. 잘 나간다잉?
음. 아, 사실 소원 이뤘어. 됐어. 어.
많이 성장했구나.
그래, 많이 성장했다.
그니까.
그래.
너를 순위에 둔 사람은 없었어?
없었어.
미안. 미안.
응, 응, 그래. 응, 응, 응. 응, 응. 안 되겠다. 야, 끊어야겠다, 수가.
그래.
어.